이번에 선정되어서 더욱더 영광인데요. 특히 홍보대사뿐만 아니라 이번에 특히 My Favorite 광주라는 특별전을 통해서 이번 전시에도 참여하게 되었는데 디자인이라는 분야를 더욱더 경험하고 새로운 모습을 더욱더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가 열리는 59일 동안요. 여러분들 문화도시 광주 그리고 국제 디자인 축제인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가 세계 속에 더욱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올해 주제가 아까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거시기, 머시기. 네. 굳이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의 그 통하는 소통의 정을 더욱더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올해로 5회를 맞이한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 네. 더욱더 발전하게 기원하면서 저희 동방신기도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래로 내려가 주시고요. 아.